뒤질 때까지 째. 어제 7턴만 버티면 이겨. <laughs> 해안 짱돌하고 같이 <laughs> 계란 프라이야. 애한 짱돌이라니 씨발. 어? 기다려봐. 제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선생님들. 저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. 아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아 제발 너무 아파요. 아 제발 못 마리만 더 잡아봐. 어, 안 죽었다. 아, 안돼 안돼 내 짱돌아 그러지마. 안돼 내 짱돌. 씨발 내 애한 짱돌이 씨발. 아, 또 날 미치게 하는. <laughs> 왜 하필 지금이야. <laughs> 왜 하필 잘하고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냐고. 아, 날 미치게 하지 말라고 씨발. 아 씨발. 아 그래도 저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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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, 이 씨발 갖고 와이게. 아 제발 그러지 말아다오 씨발 새끼들아. 아 솔까 그냥 다 돌릴걸. 아 왜 돈 갖고 아 아니야 그냥 저승길에 노잣돈이라도 두둑하게 챙겼으니까. 아 <laughs> 긍정적이게 생각하자 씨. 니 새끼가 감히 나랑 겹쳐? 이 씨백년아. <laughs> 빨리 안 팔아? 안돼. 아 씨발 같이 갔어 이 개같은 년이랑. 아, <laughs> 씨발년아 너라도 보게 했어야지. 바드 행님 나가신다 이 샹놈 새끼들아. <laughs> 행님 믿고 있었습니다. 역시 이 엉덩이가 모든 걸 말해준다고. 아니 제 밀리오가 살아! <laughs> 왜 밀리오는 나에게. 아 제발. 아, 이번 판도 억까당했어 씨발. <laughs> 돈배고기 엔딩 씨발. <laughs> 깨리 방송보다 롤체 처음 보는 재밌냐고요? 정말 시간 보내기 정말 좋아요. 어 좋다. 어? 잠깐만. 제조업기. 넌 뒤졌다 이 개새끼들아. 어? 잘못 만들었다 씨발. <laughs> 좆됐군. <laughs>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고. <laughs> 병영신이야?
안돼, 내 양봉이. 아, 씨발, 박쥐 새끼들한테 다 먹히고 있어. 너라도 이기자. 야, 2등을 가리자. 야, 너 좀 치냐? 야, 씨발 아프다? 야, 아프다? 아, 그래도 낭만은 채웠다. <laughs> 씨발 레전드네. 잘못 만들었다 씨발 하고 진짜 뭐라고 해야 할지. <laughs> 뒤에서 누가 후라이팬으로 한 대 친 거 아니지? <laughs> 아, 이 새끼 롯데타워 건설했어 씨발. <laughs> 내 정수의 씨발 롯데타워가. 아, 이 녀석 롯데타워로 이기다니. <laughs> 어리석은 녀석. 달콤해져라 씨발. 넌 뒤졌다. 4전 6전사 간다. 구세도자 6전사 오네가이시마스. <laughs> 4만의 그엔이라고 한다. <laughs> 아, 낭만 지렸다. <laughs> 빌어. 안 죽게 해달라고 빌어. 아! 주술축제 굳이 해야겠니? 줄넘기야? 아, 그 솔직히 이게 낫는 것 같아. 이 왜 그래, 왜 그래? 미안해, 씨발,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씨발, 미안해. 저 왜 저래? 저 라이프엠 제발 해줘. 라이프엠 진짜 믿고 있어. 아! 어떤 새끼야? 엇박으로 치는데? 어떤 새끼야? 이건 라이프엠이 <laughs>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. <laughs> 라이프엠. <laughs>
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?
어, 죽었는데?
계속 용거다.
안 돼! <laughs> 뭐냐 너? <gasps> 잠깐만. 어허, 씨발 또 내 터지려고 한다. 아, 그만, 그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내 터지려고 해. 아, 잠깐만. 아, 씨발. 아, 머리 아파. 아, 씨발 머리 아파. 잠깐 머리 아파. 아, 잠깐만. 아, 내 터지려고 해 지금. 이거 하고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갖고 있어봐, 갖고 있어봐. 이거 줘야 되고, 이거 해야 되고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하나는 됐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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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자, 이제 여기서 문제야. 연혼을 두 개 만들어야 되나? 잠깐만. 아, 대게. 아하하하 아하. 너 이거 가져가. 아, 모르겠어. 일단 너 일단 가져가. 그다음에 하고. 아, 시봉방년아. <laughs> 아니, 이제는 해야 돼. 아, 이거 어디다 못 쓰냐 이거? 뭐가 하나가 더 들어갔는데? 아, 그래, 이 새끼가 하나가 더 들어갔어 이거. 자, 빼고. 아, 자, 네, 빼. 자, 가자. <laughs> 너 돌려. 에? 아, 여기 승구가 나온다고? 야, 이 새끼야. 제발 한 번이면 돼. 아, 씨발! <laughs> 죽어버릴 거다, 김깨이. 아, 뭐 가져가냐? 그럴 때 그냥 존나 비싼 거 가져가. <laughs> 뿌듯하다. <laughs> 탱탱 모르겠고 뿌듯하다.
어? 뭐야, 뭐가 이렇게 센 거야? 어? 너 뭐야? 아, 씨발, 마녀 새끼들이 제일 싫어 세상에서. 신년대기 가능하겠다고? 아, 어떻게든 되겠지. <laughs> 습관성 리롤이 날 망치고 있지만, 아, 참을 수 없는 걸 어떡하냐고. 게임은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. 낭만을 즐기는 그때 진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지. <laughs> 오로지 낭만 one tool. <laughs> 아, 어떤 새끼야. 엇박으로 치고 있어. 어떤 새끼야. 가자. 코그모 사이에 트위치 하나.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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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주인공이 마지막에 등장한다고 해도 이거 너무 너무 싹 바가지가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싹 바가지가 없는데? 너무 늦게 등장하는데 주인공 새끼? 아, 이 새끼가 랄프 가져가서 그래. 씨발. 아, 이 새끼 사냥꾼 전사 가고 있어. 랄프에 모셨습니까? 기다리고 있었다 데스네. 아니, 여기서도 랄프를 쓴다고? 아니, 이 새끼들은 뭐 씨발 지니들 엘사야? 왜 씨발 울라프 다 쓰려고 해 씨발 새끼들이. 아니, 근데 내 거랑 울라프는 이 쌍년들아. 안된다 안된다. 아, 자, 빌어.
야, 방금 전에
남자는 뭐다? 아! 잠깐. 이게 맞아. 너넨 뒤졌다. <laughs> 씨발. 지랄이 났군. 상남자식. 잘못 돌렸다는 거에 대해서 씨발 좆됐다는 걸 표현함. <laughs> 잘못 돌렸어! 이건 줄 알았어! <laughs> 자, 그럼 빠른 덱전환이 가야겠지? 근데 이거 왜 이기고 있냐? 얼굴춤만 루나는 하나 돌리자 했건만 그만. <laughs>
내가 한 거야. 내가.
안녕하세요?
내 음식 건들지 마!
브라이어 씨발 그 견제. <laughs> 브라이어 두 개 만들어서 아예 만들지 못하게 되더라. <laughs> 씨. 우승. <laughs> 섹시했다. <laughs> 중간에 사고가 있었지만 섹시했다는 점. <laughs> 니들이 어떻게 이길 건데. 아, 대박이다, 대박. 와, 이거 브라이어. 아, 얘 브라이어 만들기 직전이었구나. 근데 한 마리를 내가 갖고 있던 거야, 씨. <laughs> 루누난 돌릴 때부터 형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. 그런가? <laughs> 그런 것 같기도 해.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계획이 있었다. 가끔씩 하는 미끄러짐이 레알 웃기다고요? 뭔 소리예요? 아, 제가 막 미끄러졌을 때 뇌 막 과부하 와가지고. <laughs> 씨발. 야, 잠깐만. 또 뇌절 타이밍 왔다. 기다려봐. 뇌 아파. 잠깐만. 벌써 아프려고 해. <laughs> 자, 침착해. 침착해, 침착해. 일단 빼고, 빼. 빼라고. 안 돼? 일단 니 갖고 있는 거 갖고 있어. 오케이, 빼. 빼서 이거 하나 주고, 죽 져주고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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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자, 이거 다음에 이거 하고 이거를 줘. 오케이. 이거 주고 너가 이거 가져가고, 너도 이거 피바라기 일단 네가 가져가. 오케이. 됐어, 됐어. 그 다음에 적투를 얘를 주고, 아프다. 아, 이기타이요. 아, 이거 하고 이거 일단 <laughs> 이끼 <laughs> 정선 줄걸. 인피복원 씨발 언제적이야. 뭐야? 나 여기다가 황금 써버린 거야? 이거 옮기려고 했는데? <laughs> 아, 씨발 좆같은 게. 아, 이 노루년이 씨발 내 황금구슬 처먹어가지고 죽었네 씨발. <laughs> 아, 진짜 내 과부하 올 때마다 진짜 죽어나가겠네 진짜.